내려놓고 쓴데 그게 되게 좀 길어, 그죠?
우리 단지 내는 아예 안 하신다고?
단지 내는 거, 오늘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그, 딱 그쪽으로 한번 돌아야 될 것 같아서.
외곽을 먼저 도, 시간이 그래도 한 시간 넘게 걸려요. 그래서 약초로 내려면 돼.
아니 그 밑에만 밑에만 찍어. 그- 그리고 우리는 그냥 그냥 내려.
그러니까요, 여기로 올라가.
학산 출발할게요. 학산팀 출발! 네, 출발!
찜, 찜도 다 어디 갔어?
어, 안에 있어요.
안에 있어요?
선생님 뭐 하고 계세요?
저요 열심히 청소하고 있어요. 꽁초도 줍고요. 쓰레기도 줍고요. 근데 어르신들이 너무 청소를 잘하시나 봐. 너무 깨끗해.
어디서 나오셨어요?
저희요, 전주 평화사회복지관하고 네모의 꿈 공동체로 하고 있어요.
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. 여기가 고비구나.
이게 찢어졌다 버려서.
너무해.